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엔비에이 배당이 늦게 뜨는 바람에 조금 늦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은 유튜브의 오류로 인해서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픽은 일, 일반적으로 세 시, 오후 세 시까지는 무조건 나옵니다. 오늘 좀 늦어졌지만 한 오후 한 세 시, 한 네 시, 넉넉 잡아서 한 오후 네 시까지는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후 네 시까지. 엔비에이를 뽑을 때는 조금 늦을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오늘은, 일단은 오늘은 로또벳 그리고 주력 이렇게 나눠서 갑니다. 오늘 로또벳은 천 원으로 한번 가보죠. 사십 점 이 배 나오거든요. 글쎄 서울 에스케이 대 창원 엘지. 그럼 서, 지금 서울 에스케이 선수 지금 부상 선수가 좀 많거든요. 최주영 선수를 비롯해서 김선형 선수도 안 나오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삐걱대고 있습니다. 서울 에스케이가. 반면에 창원 엘지는 지금 이 연승 거두면서 좀 분위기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캐디라렌을 비롯해서 새로운 용병도 지금 뭐 괜찮게 라킴인가요? 뭐 세, 센김인가? 뭐 하여튼 뭐 이름이, 이름은 뭐 생각 안 납니다만 라킴, 라킴 센김인가? 하여튼 용병이 있습니다. 하여튼 그 용병이 지금 뭐 나름 뭐 지금 분위기를 뭐 적응하고 있는 단계이긴 합니다만은 뭐 그래서 지금 뭐 창원 엘지가 삼십 점도 괜찮고, 그래서 일단 창원 엘지 핸디로 접근합니다. 핸디 마이너스 삼 점 오 패로 갑니다. 서울 에스케이. 서울 에스케이 핸디 마이너스 삼 점 오 패로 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기로서 이 프랑크 대 아우크스 있는데요. 지금 글쎄요, 프랑크, 프랑크도 그렇고 아우크스도 그렇게 서로 글쎄 아우크가 프랑크한테 그렇게 밀리는 양상은 아니거든요. 근데 역배가를 받았단 말이죠. 그 역배 받은 것은 지금 프랑크푸르트가 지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좋은 성적을 최근에 내고 있고 홈이기 때문에 정배를 준 것 같은데 역으로 갑니다. 아우크스가 프랑크한테 뭐 뒤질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역으로 갑니다. 역으로. 그리고 에이에스 로마 대 볼로냐. 글쎄요, 로마를 지금 이게 주추, 주력으로 삼을 것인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로또벳으로 한번 빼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로마의 뭐 주축 선수가 뭐 빠지느니 뭐 어쩌느니 뭐 불안하다느니 뭐 어쩌느니 이런 소리 나오는 거 보니까 로마가 이길 것 같아요. 로마 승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클라 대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가 이제 드러몬드 선수가 마침내 트레이드로 클리블랜드로 갔습니다. 드러몬드가 없더라면은 이제 디트로이트는 이제 팀 위기를 거의 포기한 상태가 아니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오클라 핸디 마이너스 십일 점 오 승을 가져가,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피닉스 대 휴스턴. 지금 휴스턴이 지금 스몰 라인, 극단적인 스몰 라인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잘하고 있어요. 지금 카펠라를 이적시키고 나서, 물론 카펠라가 휴스턴에 있을 때도 카펠라를 잘 쓰지는 않았지만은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없을 때가 더 휴스턴이 지금 게, 괜찮거든요. 득점력이 더 올라가고 승률이 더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펠라를 아예 내보냈는데 지금 또 잘 나가고 있어요. 스몰 라인업이. 지금 키가 이 미터가 넘는 선수가 없습니다. 휴스턴에는. 터커가 지금 센터를 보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아무튼 간에 피닉스가 상당하기 힘들 것이다. 그래서 휴스턴 승, 즉 피닉스 패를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세크라 대 마이애미. 글쎄요, 마이애미가 이제 윈슬로 선수가 나, 이제 트레이드로 나가 반면에 이제 이거달라를 비롯해서 좀 몇 명을 받아왔습니다. 보강은 굉장히 잘했어요. 마이애미가 올 시즌 뭐 일을 내지, 일을 내기 위한 조건은 모두 좀 갖췄습니다. 글쎄, 새크라멘토도 지금 트레이드를 새벽에 감행을 했는데 글쎄요, 뭐 쓰잘데기 없는 트레이드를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간에 새크라멘토 핸디 플러스 이 점 오 패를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또벳을 끝내고 이제 주력을, 주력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좀 주력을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글쎄요, 피닉스 대 휴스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휴스턴 지금 스몰 라인업이 지금 통하고 있어요. 지금 카펠라가 없으니까 더 잘 나가고 있고 지금 외곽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휴스턴 승을 가져갈 수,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세크라도 마이애미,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세크라는 쓰잘데기 없는 보강을 하는 반, 반면에 마이애미는 그래도 알찬 보강을 했거든요. 마이애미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 없지 않겠느냐. 조금 불안해, 불안 요소라면은 마이애미가 이제 원정 승률이 좀 안 좋다는 얘기죠. 아무튼간에 새크라멘토 패, 즉 마이애미 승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만 삼천 대군, 이만 삼천 대군을 주력으로 쓰고 천, 천 대군을 로또벳으로 출정을 시-, 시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했던 거는 뭐냐면 이제 휴스턴은 축구를 잡, 휴스턴을 축구로 잡고 마이애미냐 로마냐를 굉장히 좀 고민을 했습니다. 주력, 즉 선봉장을 일단 선봉장을 휴스턴으로 휴스턴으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애미냐 로마냐에 대해서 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휴스턴 승, 로마 승을 주력으로 출전시키느냐 아니면은 휴스턴하고 마이애미를 출전시키냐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마이애미를 주력으로 출정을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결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만 삼천 대군을 주력으로 출정을 한번 시켜보죠. 이렇게 해서 주력과 로또벳 이 토탈 이만 사천 대군을 오늘 출정을 시켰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